낮에 바람이 그렇게 불더니 조금 자지긴 했네요. 바람이. 아, 바람이 막 맞바람이 부니까 낚싯대 캐스팅도 안 되고 이게 대피는데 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길낚시유림티비 박성수입니다. 입이 얼었어요. 바람을 계속 맞으면서. 아, 낮에도 일조량은 상당히 좋은데 기온은 영하 아, 이 도, 삼 도 이렇게, 어, 오늘 또 밤에도 영하 한 팔 도까지 떨어진다고 예보가 돼 있습니다. 아직 한파가 끝나진 않았는데 아, 다행히 얼음이 좀, 아, 잡혀있지가 않아 가지고, 어, 물낚시가 좀 가능하고요. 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그 산중에 있는 계곡형 작은 저수지입니다. 시기적으로 좀 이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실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어, 여기를 찾은 이유가 일단 좀 조용하게 낚시를 할 수가 있고, 또 이런 이제, 아, 산에 박혀 있는, 아, 계곡형, 아, 이런 이제 작은 저수지도, 아, 우리가 생각과는 다르게 낮 시간에 또 일조량이 좋기 때문에 고기들이 어차피 이제 운집이 돼 있단 말이에요. 군집이 돼서 다니는데 이런 또 이제, 어, 무리들이 또 제한적인 움직임을 하지만, 아, 다니면서 특히 이제 낮 시간도 마찬가지고요. 초저녁, 어, 어느 시간대에 나올지는 모르지만, 에, 그거를 이제 한번 잘 지켜보면은 또 좋은 입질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제가 또 이렇게 일찌감치 또 찾아봤고요. 자리는 이제 상류, 이제 제 옆에 상류 그 모래톱 자리 아주 좋은 자리가 있는데, 이제 그쪽 자리보다는, 아, 조금 안쪽으로 들어와서 좌측에 직벽권부터 시작해 가지고, 아, 이제 상류, 어, 둔덕 자리부터 가운데 꼴창까지 전부 다 그 다양하게, 아, 공략할 수 있는, 예, 그렇게 해갖고 오늘 짧은 데는 세 칸대부터 아주 긴 데까지 장대 위주로 편성을 했습니다. 오 점 이 칸까지 이렇게 열 대를 편성을 했고요. 어, 오늘 저녁은 좀 동태를 살피면서 쉬엄쉬엄 또 낚시를 해보고요. 아, 이제 내일, 어, 새벽, 아, 오전부터 낮낚시 쭉 하고 또 내일 밤낚시까지 해서 한 이 박 정도 계획을 왔습니다. 예. 날씨가 상당히 추워요. 예, 춥기, 추우니까 단단히 또 염해가지고 또 오늘 또 낚시 한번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또 우리 여기 히카렉스 또 양 대표님이 저녁을 준비해서 갖고 오신다고 해가지고 같이 저녁 먹고 또 이제 우리 대표님은 또 가시고 저는 또 남아가지고 한 이틀 정도 한번 일정을 잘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자, 또 마지막, 마지막에 또 마무리를 또 정리를 또 해보고 하겠습니다. 늦게 좀 제가 오후 늦게 이제 업무를 보고 도착을 해가지고 좀 시간이 늦었습니다. 일단 뭐 본격적으로 한번 가서 케미도 꽂고 뭐 할 게 많네요. 예, 좀 늦게 도착해가지고 부랴부랴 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저 히카렉스 양 대표님 오셨네. 매운탕을 맛있게 준비해서 갖고 오셨다는데. <laughs> 아이고, 오늘 한 그릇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이고, 아유, 오셨네. 오셨어. 자, 이제 저녁 준비하고 저녁 먹어야 되니까 케미는 다 넣어놨습니다. 꺾어서. 예. 미끼는 미끼가 없어요. <laughs> 생미끼가 없어가지고 지렁이를 아까 말씀하신 지렁이를 놓고 와서 채집이 원활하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에, 안 되면 일단 뭐 구루텐이라도 써야죠 뭐. 근처에 여기 뭐 낚시방이 없기 때문에 나가서 어디 가서 사올 수가 없습니다. 야, 아, 아, 됐다. 밥을 먹고 빨리 준비를 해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냉이를 또 직접 각 해서 갖고 오셨죠?
네.
예, 아, 냉이랑, 냉이 우럭탕인가?
<laughs>
그러면 이름이?
그쵸?
어, 죽여. 우럭도 아주 그때 낚시해서 그때 좀, 좀 됐잖아요?
예, 예, 예. 예, 작년 십이월 달에 잡아놓은 <laughs>
아, 좋다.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야, 우럭냉이탕입니다. 와, 아주 그냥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이고, 이거 거의 술안주네, 이거.
기가 막혀요. 안주요.
아유. 자, 밥도, 아, 냄비 밥. 밥도 좀 하고 있으니까 기다리고요. 어, 이게 좋다, 야.
비주얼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배고프네요. <laughs>
제 낚시에 희로애락이 담긴 냄비들이지.
큰
냄비가 구멍 났어, 바닥에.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밑바닥이. <laughs>
밥 많이 하시오.
아유, 아유, 그러면요.
다 드실 수 있죠? 다 이거 다 드실 수 있다고 했어요, 분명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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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
같이 먹어요.
다 분명히 드신다고 했어요, 좀 전에.
반, 반반 먹어요.
못, 못 먹기만 해봐요, 형님.
반반 먹어요.
안 돼요.
<laughs>
못 먹기만 해봐. 못 먹, 못 먹, 이거 못 드시면은 분명히 다 드신다고 했어요.
네.
근데 못 드시면은 현찰로 오백만 원 내놓고 가요.
네.
오백만 원짜리 밥이에요.
너무 세디.
아유, 벌금이에요.
<laughs>
아우, 맛있게 드십시오.
아유, 먹자고.
네.
아유.
아,
냉이를 그냥 안 자르고 통으로 넣으시오. <laughs> 씹는 맛 좀 있으라고.
아유, 좋죠.
네.
아이고, 국물이 시원하다야. 좋다야.
아트, 아트.
음, 좋아, 좋아.
<laughs> 냉이. 아이고. 아, 맛있으니까 웃음이 절로 나오네.
음.
아. 훨씬 맛있어요. 도다리 쑥국은 약간 그 쑥 때문에 호불호가 있잖아요.
기죠.
네. <laughs> 얼른 드세요.
아니요, 제가 발라드리려고요.
아이고, 아니요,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아, 아니, 어차피 면이 반반이니까.
몸매.
저, 이게, 이게.
아이고, 얼른, 얼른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아이고, 저 다 먹었어요.
<laughs>
이거만 있으면 돼요. 아니, 이렇게 많이 못 먹어. 이제.
아유.
이제 밤 열한 시입니다. 아, 양 대표님도 좀 아까 다 해서 갔고, 아, 아주 덕분에 그냥 저녁을 너무 잘 먹었어요. 그 딱 냉이, 참 그 겨울 냉이, 그걸 또 손수 다 캐오셨더라고요. 또 냉이가 밭에 없어가지고 또 다니시면서 또 캐가지고 또 그걸 또 참 정성스럽게 또 해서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어가지고, 예, 아주 든든합니다. 예. <laughs> 뭐 같이 또 대작할 수 있는 사람 있으면 또 기분 좋게 또 사이다도 한 잔 먹었으면 좋은데, 예, 뭐 술은 좀 저기 했고 제가 어차피 내일 이제 낮낚시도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도 밤에, 이제 낮에 바람 예보가 상당히 심해요. 그래가지고, 어, 일단 이제 북서풍이 내일도 좀 심하게 부는데 일조량 일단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내일 낮낚시랑 초저녁 낚시 또 주요하게 해야 되니까 오늘 일단 조금 뭐 안전에 있을 건데 미끼는 제가 안 껴놨어요. 좀 채집망 확인해 보니까 참붕어랑 새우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미끼로 쓸 만큼 조금 들어와 있어 가지고 다행히 미끼 좀 채집해 놓고 그러고 이제 아, 좀 들어와 있습니다. 예, 조금 휴식을 좀 취하고 어, 좀 잠을 좀 자고 새벽에 좀 일찍 뭐 오전 중 전에 이제 동트기 전에 좀 일어나서 준비해 가지고 미끼 깨고 이렇게 낚시 진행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은 뭐, 뭐 뜨스하게 뭐 커피 한 잔 더 마시면서 또 혼자 또 조용하게 또 시간 보내다가 잠을 좀 자고요. 예, 그렇게 한번 또 아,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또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또 이렇게 또 혼자 또 조용한 데서 또, 예, 또 이 맛이죠 뭐 낚시가. 예. 낚는 맛도 있는데 이렇게 보는 맛이 또 낚시가 또 크다 보니까 예, 눈맛이 좋죠 이런 데. <laughs> 잘 한번 또 즐겨보겠습니다. 이야, 눈이 지금 자고 일어났는데 이른 새벽 시간인데 이게 눈이 지금 <laughs> 내렸습니다. 예, 참. 야, 바람이 또 슬슬 불기 시작합니다. 주간 낚시를 또 수월하게 해야 되니까 케미를 좀 주간 케미 확 하는 거를 잘 보이는 거를 교체를 해주고요. 미끼는 오늘 이제 어제 이제 채집을 해놓은 참붕어와 새우를 사용을 해서 주간 낚시를 하겠습니다. 자, 수온이 차서 등깨기를 살짝 하면 얘네들이 살아있을 건데 살아있든 죽어있든 구분하지 않고요. 등깨기, 등깨기 이렇게 하고요. 어, 이제 상황에 따라서 또 염해깨기도 하고 뭐 이렇게 좀 다양하게 해서 주간에 참붕어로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제 밥을 좀 많이 해가지고 우리 양 대표님 다 못 드셨죠? 네, 그 밥을 좀 솔찬히 남아가지고 다 소고기 묵고기 다 말아가지고 그냥 좀 따뜻하게 간단하게 한 술 뜨고 이따 봐서 뭐 또 고단백 섭취하고 하는 거죠. 아유. 음. 자, <laughs> 끝났습니다. 이렇게. 그쵸. 마, 바늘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낚시할 때마다 거의 바늘을 이제 좀 자주 교체하다 보니까 바늘을 좀 많이 써요. 그래가지고 일 년 낚시하다 보면은 이만한 케이스에 막 바늘이 꽉 차 있습니다. 뭐 그 폐기하는 것들이. 예. 낚시가 이게 의외로 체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 있는 것 같아도요. 뭐 낚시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니까 일반 분들은 보시면 뭐 가만히 있는데 좀 뭐 소화나 되나 하는데요. 바깥에서 계속 있으면서 이제 집중을 하고 이 에너지 소비가 생각보다 상당히 큽니다. 일단 외부에 계속 있다 보니까, 예, 그래서 먹는 것도 잘 먹어야 되고요. 잠도 잘 자야 되고요. 뭐 이렇게 장기간 나와서 낚시를 하게 되면은, 예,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케미를 꺾어보자. 낮에는 뭐 전혀 <laughs> 입질이 없네요. 예, 지금부터 한번 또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서, 자, 미끼를 좀 바꾸자. 밤에는 이제 새우와 참붕어를 같이 병행을 해서 이렇게 좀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새우. 음?
음, 가장 기본적인 이제, 어, 등깨기, 예, 이렇게 해가지고 를 좀 쓰고 이렇게.
<laughs>
자, 아이고, 덕분에 그냥 어제 저녁에 우럭 매운탕이어서 오늘 또 홍합탕이네요.
기가.
홍합탕에다가 또 이게 순대 먹고, 그러니까 점심에는 또, 또 와가지고 또 짬뽕밥을 갖고 와가지고 참 또 그것도 잘 먹었어.
아.
맛집 짬뽕. 아이고, 예, 아이고 그냥 밥을 안 했어.
맛집 거요. <laughs>
누가 이렇게 다 갖다 줘 있으면. <laughs>
인복 있는 거요. <laughs>
아이고 참. 어제 먹은 것도 그래, 오늘 먹은 것도 그래, 다 술안주네. <laughs>
음, 그죠? 음.
양 대표님도 아까 가시고 간단하게 좀 정리하고 좀 낚시하고 있습니다. 아, 아직 뭐 밤 지금 아홉 시가 안 된 시간이에요. 아홉 시가 안 됐는데, 아무튼 오늘은 이제 하루 오늘 어차피 제대로 하는 거니까, 아까 또 잠깐 입질 한 두 번 정도 뭐 살짝 올렸다 또 내려가고 이런 뭐 좀 작은 씨알이라든지 손님고기 입질 같았어요. 그런 거 말고는 아직 뭐 꼼짝 없으니까 오늘은 밤새 한번 찌를 한번 잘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따뜻하게 방한 잘 하고, 또 이제 생미끼요 새우 여기 쿨러도 안에가 다 얼어가지고, 예, 또 좀 안에다 넣어놨습니다. 이거 다 미끼가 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넣어놓고 이렇게 준비해서 한번 잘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야, 또 살살 끌고 왔다가 치고, 이게 지금 입질이 굉장히 어떤, 어, 올린다, 올린다, 올린다. 음, 채도 안 나오니까. <clears throat> 야야야야야야. 세보기, 세보겠습니다. 걸었다. 와. 야야, 이게 감겨져 있었구나. 아이고. 밥 먹는데 이놈. 아이고. 아이고, 뭐가 씨알이 작어. 야, 붕어다. 하하하. 아유. 야. 아이고, 참. 살짝 걸렸었네. 야, 귀한 붕어 나온다. 귀한 붕어 나와. <laughs> 아이고, 귀한 붕어 나와. 자, <laughs> 입김 나오는 거 보십시오. 텐트 안에서도 문 열어놓으면 바로 입김이 나옵니다. 예. 딱 보면은 이게 약간 그 쭈레기 같잖아요. 예. <laughs> 발갱이 같죠? 얍실해서. 근데 이놈이 아주 건강한, 네, 아주 건강한 붕어입니다. 이놈은 딱 보니까, 아, 아주 월척까지, 아, 아주 크게 자랄 그런, 예, 우월한 유전자죠. <laughs> 붕어계의 우월한 유전자. 예, 아주 건강한 녀석이에요. 예, 좋습니다. 밥 먹다가 갑자기 그냥 찌가 살짝 또 잠겨있길래 꼬물꼬물 하길래 그냥, 그냥 그렇게 하고 있다가 챔질을 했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갖고 저기 가장 또 옆에 있는 긴데 저것도 계속 꼬물꼬물거렸었는데, 저는 보니까 여기 지금 골바람이 계속 타고 불다 보니까 뭐 나뭇가지가 하나 또 걸려갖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엉켜 있더라고요. 예. 뭐 이렇게 잘 뺐습니다. 예. 아무튼 이 녀석 진짜 뭐 씨알은 작지만 너무 반가운 붕어네요. 예. <laughs> 이 녀석, 예. 좀 바로도 빨리 놔줘야죠. 아이고, 이 녀석 고맙다. 그래도 아이고, 그냥 얼굴도 못 보고 갈 줄 알았는데, 으쌰, 얼굴도 못 보고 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얼굴이라도 보여줬네. 예. 야, 오늘이 어제보다 기온이 오늘이 더 높다고 했는데 밤 기온이 제가 봤을 때 오늘 더 추워요. 지금 제가 외부 온도계 보니까 어제보다 더 춥습니다. <laughs> 뭐 지금 다 뭐 얼어가지고 지금 뭐, 예, 내일 또 본격적으로 내일 또 북서풍이 엄청 강하게 분다고 하는데, 예, 정리할 때 고생 좀 할 것 같아요. 예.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아이고, 자, 아이고, 이거 뭐하네. 끄고. 아이고, 또 해보자.
이박 삼일간의 짧은 일정이 어, 뭐 큰일 없이 무탈하게 잘 지나갔습니다. <laughs> 어제 밤에가 좀 더 추웠던 것 같아요. 예, 얼음이 이제 항상 이제 제방 쪽부터 얼음이 딱 잡혀서 들어오는데, 아, 낚시 자리까지는 이제 얼음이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다행히. 어, 새벽에 저기 긴데에서 또 어제랑 같은 그런 비슷한 시야 한 일곱 시 정도 되는 녀석이 한 마리 나오더라고요. 예, 뭐 굵은 그런 붕어는 못 봤지만 그래도 어, 얼굴은 봤으니까 오랜만에 참 그 조용한 곳을 찾아가지고 어, 좋게 힐링 낚시 한번 잘 쉬다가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한파가 이제, 어, 물러나면서 일단 예보로 봤을 때는 이제 낮 기온이 상당히 올라가면서 이제 갑작스럽게 또 이제, 어, 무더위가 찾아온다는 또 그런 예보가 있습니다. 예. 앞으로 우리 또 낚시꾼들 엉덩이가 들썩들썩하죠. 예. <laughs> 다가오는 봄 시즌 또 잘 준비하셔가지고 아, 좋은 붕어 또 만나시고요. 어, 또 항상 안전하게, 예, 우리가 또 낚시를 오면은 예상치 못한 또 그런 위험 요소들이 어, 많이 있기 때문에 항상 안전하고, 어, 즐겁고 행복하게 낚시, 아, 조행길 되시길 영상으로나마 기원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참 이 고기도 없고 뭐 재미없는 영상인데 그래도 항상 이렇게 찾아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 계셔가지고 제가 또 큰 힘을 얻고 또 이렇게 출조길에 오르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천천히 접고 가보자.